안녕하세요. 차가운 남자 고든성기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은 먹다 남은 삼겹살을 냉동시켰다가 나중에 구워 먹어도 썩 괜찮게 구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먼저 여러분이 흔히 봤던 현상을 빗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눈이 내리면 와, 하늘에서 쓰레기가 내린다 이러고 있지만, 저도 한때는 눈 내리면 되게 좋아하던 그런 동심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릴 때 눈싸움을 하거나 눈사람을 만들 때 다들 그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이 함박눈은 잘 뭉쳐지는데 싸리눈은 잘 안 뭉쳐진다는 거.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함박눈은 은근히 포근한 날씨에 내렸을 것이고 싸리눈은 겁나게 추웠던 날씨에 내렸을 겁니다. 이 어린 마음에는 추워야지 내리는 게 눈인데 추우면 추울수록 그 눈이 커져야 되는 게 정상인 것 같았거든요. 근데 아닌 거잖아. 이게 어릴 때 큰 미스테리였습니다. 얼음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수분은 서로 뭉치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겁나 추우면 얼음이 만들어지는 속도가 짧아지겠죠. 그럼 서로 뭉치려다가 말고 그냥 서로 짜잘하게 남는 거고, 근데 애매하게 추우면 얼음이 막 여유롭게 만들어져가지고 서로 뭉쳐가지고 덩어리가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눈도 겁나 추울 때 순식간에 얼어서 쌀이 눈이 되는 거고, 애매하게 추울 때 서로 잘 뭉쳐가지고 함박눈이 되는 겁니다. 이 원리가 냉동육이 맛이 없어지는 이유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일단 외우세요. 겁나 추우면 얼음 알갱이가 작고 애매하게 추우면 얼음 알갱이가 크다. 여러분이 익숙한 또 다른 현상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영하 백구십육 도인 액화질소에 개구리를 푹 담가서 급속 냉동을 시켰다가 꺼내서 물에 담가 놓으면 서서히 해동되면서 개구리가 다시 살아 움직이는 그 잔인한 실험을 본 적 있을 겁니다. 이걸 흔히 냉동인간이 가능한 원리라고 표현을 하죠. 불치병 걸렸을 때 일단 냉동시켰다가 그 치료 기술이 개발되면 다시 해동시켜가지고 사람을 살린다는 뭐 그런 개념이야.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 다 죽고 나서 내가 살아가는 게 뭔 의미가 있나 싶긴 하지만 뭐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여기서 보면 순식간에 언다는 게 중요합니다. 엄청나게 낮은 온도에서 순식간에 얼어버리면 아까 눈송이처럼 얼음 알갱이가 작을 거 아니에요. 그래야만 개구리의 체내 세포에 손상이 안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물에 서서히 해동했을 때 개구리가 다시 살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만일 개구리를 영하 십 도에 좀 애매하게 얼렸다고 해볼게요. 그럼 서서히 얼어가면서 개구리가 느끼는 고통은 물론이거니와 체내 수분들이 막 서로 뭉쳐가지고 그 얼음 알갱이들이 커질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커진 얼음 알갱이들이 근육세포들을 막 찢어 발겨버립니다. 뭐 어떻게, 그럼 죽어야지 뭐. 근데 이 개구리 냉동 실험에는 냉동육을 맛있게 얼리고 맛있게 해동하는 원리가 다 숨어 있습니다. 엄청 낮은 온도에서 고기를 빨리 얼려버리면 고기 질이 보존이 되는 거고, 해동할 땐 서서히 녹이는 게 고기 질이 잘 보존됩니다. 아까 그 개구리처럼 영하 백구십육 도 요런 데다가 얼렸다가 서서히 녹이면 뭐 생고기랑 별로 차이가 없을 정도죠. 근데 여기서 서서히 해동할 때 더 맛있는 이유를 제가 설명하려면 너무 필요한 기반 지식이 많아가지고 설명하기 힘드니까 그냥 외우세요. 이걸 제가 설명을 하려고 하면은 뭐 이런 말을 해야 돼요. 온도 변화에 따른 물의 부분적인 부피 팽창, 재결정화, 근섬유의 기계적인 손상, 결합수와 유리수, 반데르발스 힘, 뭐 이런 걸 설명을 해야 되는데, 네, 역시 그냥 외우는 게 좋겠어요. 다른 말로 다시 강조를 할게요. 겁나 춥게 빨리 얼릴수록 맛있고 천천히 녹일수록 맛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원리를 알았으니까 활용을 해야죠. 집에서 고기를 냉동 보관을 어떻게 해야 최대한 맛있게 유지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고기를 살 때 아예 오래 보관할 용도라면 적당한 양씩 나눠서 진공을 해달라고 하세요. 그래도 너무 짜잘하게 그렇게 해달라고 하면 정육점 입장에서는 손도 많이 가고 진공 포장지도 은근 비싸고 해서 별로 안 좋아할 텐데요. 한 장당 한 삼백 원에서 오백 원 정도 더 드린다고 하세요. 그럼 뭐 눈치 볼 필요 없이 그냥 기꺼이 해드릴 겁니다. 집에서 귀찮게 조금 조금씩 나눠 담고 하는 그 노동력보다 훨씬 싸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애초에 정육점에서 얼려달라고 하세요. 뭐 우리 집처럼 영하 사십 도의 급냉실이 있다면 꼭 그렇게 해달라고 하시고, 뭐 그런 급냉실이 없는 정육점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집에 있는 냉장고보단 나을 겁니다. 뭐 얼려놓고 다음날 찾아가면 되니까. 그런데 먹다 남은 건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렇다고 진공 포장기를 집에 사놓기도 뭐하잖아요. 그리고 빨리 냉동시켜야 좋을 텐데 그건 어떻게 할까요? 대안이 있긴 합니다. 열의 이동에는 전도, 대류, 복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중학교 때 거 같은데, 이 중에서 복사열은 뭐 실생활에 적용하기엔 뭐 좀 거시기 하니까 빼버리고 그냥 외우세요. 전도가 대류보다 항상 빠르다. 이 전도는 물질끼리 이렇게 맞닿아 있을 때 열이 이동하는 현상이고, 대류는 공기나 물이 이렇게 순환하면서 열이 이동하는 현상이죠. 보통 냉장고 안은 대류로 이렇게 차가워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전도열을 활용한다면 되게 빨라지겠죠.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다가 뭐 철판 아니면 뭐 철제로 된 냄비, 뭐 어쨌든 뭐 그런 금속 재질 이런 거를 두세요. 미리 얼려 놓는 겁니다. 그렇게 미리 얼려가지고 냉동실 안에 있던 그 금속 재질 위에다가 고기를 올려놓으면 거기에 딱 닿은 그 고기는 엄청나게 빨리 얼어버릴 거 아니에요. 왜? 전도는 항상 대류보다 빠르니까. 그럼 빨리 얼으니까 당연히 육질 보존도 잘 되겠죠. 이때 집에 진공 포장기는 없을 테니까 가장 괜찮은 게 지퍼백에다가 고기를 담아놓으세요. 보통 랩에 싸서 보관들 많이 하시던데 그거보다는 지퍼백이 재질상 낫습니다. 이 냉장고 안은 건조하잖아요. 이 냉장고 내부에 있던 수분들이 냉매가 진해가는 그 관에 막 달라붙어가지고 얼어버리거든요. 그럼 냉장고 안에 수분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럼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고기 안에 있는 수분들이 그 건조한 냉장고 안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럼 고기가 말라 비틀어지겠죠.
그래서 대충 비닐봉지 같은 거에다가 싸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지. 비닐봉지가 은근히 수분을 막을 것 같이 보여도 그 수분이 잘 통과됩니다. 비닐보다 좋긴 하지만 그 랩이라고 하는 거, 그거 흔히들 많이 쓰는데 그것도 은근히 수분이 잘 통과가 돼요. 그냥 지퍼백 쓰세요. 이 최대한 안에 공기는 빼주시고 이 가급적 철판에 닿는 면적이 넓어지도록 평평하게 피시고, 그렇게 해야지 이제 순식간에 얼어붙을 거 아닙니까? 다 얼고 나면 미리 냉동실에서 얼려둔 밀폐 용기에 옮겨 담아주세요. 이 냉장고 문을 여닫을 때나 뭐 재상할 때나 이렇게 올, 온도가 확 올라갈 거 아니에요. 재상 설명은 그 전 영상에 있습니다. 이 그럴 때마다 근육세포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육질이 떨어집니다. 밀폐 용기는 그 현상을 좀 효과적으로 좀 방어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뭐 단열재 같은 역할이에요. 사실 이 단열재 역할을 더 빡시게 하려면은 밀폐 용기보다 뭐 스티로폼 박스 뭐 그런 거에다가 담아놓는 게 훨씬 낫긴 한데 좀 그건 좀 too much 하죠. 아, 이제 맛있게 얼렸으니까 이제 맛있게 녹이는 방법도 필요하겠죠. 아까 우리는 서서히 녹여야 냉동육이 맛있다고 이렇게 외웠습니다. 그걸 기억하세요. 아무튼 서서히 해동하는 방법은 그냥 되게 간단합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둔 그대로 냉장고에 한 이, 삼 일 냅두세요. 근데 보통 이, 삼 일 뒤에 식단을 계획하면서 살진 않잖아요. 그냥 한 번 먹을 치만 냉장고에 미리 꺼내놓고서 생각나면 드세요. 그냥 냉장고에 꺼내놓고서 그냥 며칠 지나도 포장만 잘 돼 있으면 뭐 크게 문제 없으니까 그때부터는 냉장 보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굳이 얼린 거 갖다 녹여가지고 바로 먹어야 되나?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뭐 진공해놓은 거는 뭐 한 달 이상도 갈 것이고, 뭐 지퍼백 같은 거에 담아두면 뭐 못해도 열흘은 갈 거 아닙니까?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대로 그 냉동도 잘 해놓고서 해동도 그렇게 했으면 뭐 그렇게 핏물도 많이 안 나요. 자, 그런데 급할 때가 있잖아요. 만일 내가 지금 당장 고기를 먹고 싶은데 냉동육밖에 없다. 이 내 혀는 그렇게 크게 맛의 차이를 모르니까 그냥 육질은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다. 뭐 이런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뭐 그런 분들을 위해 빨리 녹일 수 있는 방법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빨리 녹일수록 육질은 망가져요. 첫 번째, 전자레인지 해동. 이 냉동육 겉에다가 물을 한번 살짝 끼얹어주고 이 비닐에 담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다 돌려주세요. 전자레인지 원리가 물을 막 진동시켜가지고 마찰열을 내는 거라서 물을 묻혀주면 더 빠릅니다. 뭐 제가 전자레인지에서 해동 기능을 뭐 써본 적은 없어가지고 뭐 이론상으로만 아는데 해동 기능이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뭐 껐다 켜졌다 껐다 켜졌다 이걸 약간 텀을 두고서 반복을 해가지고 얼렸다 쉬었다 얼렸다 쉬었다 이러는 거라고. 근데 저는 귀찮아가지고 그냥 뭐 급하다 싶으면 삼십 초 돌렸다가 뭐 건, 꺼, 꺼내가지고 조물딱 조물딱 하면서 요 그 상태를 확인을 하고, 그렇게 다시 뭐 삼십 초를 돌리든 뭐 십 초를 돌리든 상황 봐가면서 그런 식으로 막 해동을 해요. 이 방법을 쓰면 웬만한 건 한 오 분 이내에 녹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댕이나 양은 냄비에 녹이기. 뭐 스댕이라고 하면 너무 저렴한 느낌인가? 스테인리스 스틸?
아, 뭐 그냥 스댕이라고 하죠. 스댕은 열 전도율이 높아가지고 열의 그 이동이 되게 빠릅니다. 아까 외우셨죠? 대류열보다는 전도열이 확실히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급하면은 싱크대 위에다가 그냥 고기를 올려놔요. 포장한 채로. 제가 봐왔던 모든 싱크대는 스댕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스댕이라고 하는 거지 아까 급속 냉동 시켰을 때처럼 그냥 금속 재질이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스댕의 닿은 부분은 엄청나게 빨리 녹고 아닌 부분은 깡깡한 채로 얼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뒤집어줘야 됩니다. 고기 구울 때도 뒤집어주잖아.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그 캠핑 냄비 같은 거 있죠. 코펠이라고 하는 거, 그런 거. 이걸 고기에 사이 두고서 위아래로 이렇게 딱 눌러버리면은 그 전도율이 위아래로 딱 가니까 더 순식간에 녹아버리는 뭐 그런 노하우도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웬만한 고기는 삼십 분 내에 다 녹습니다. 뭐 물론 이것까지도 굉장히 빨리 녹는 거기 때문에 고기질은 안 좋아요. 세 번째, 포장한 채로 흐르는 물에 담가두기. 나름 이게 적당히 빠르면서도 육질을 괜찮게 보존하는 방법입니다. 뭐 물의 온도는 차가울수록 좋지만 뭐 그 수돗물의 온도를 내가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대충 그냥 찬물. 이렇게 하시면 한 시간 정도면 웬만한 크기의 고기는 다 녹입니다. 뭐 이런 원리 영상 별로 인기 없는 건 아는데 그냥 제가 약간 의무감에 하는 건데 여기까지 보셨으니까 아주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 기왕 여기까지 보신 김에 그냥 구독이나 좋아요 같은 것도 눌러주시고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차가운 남자 고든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